이번 시간에는 19세기 중국에서 발생한 아편전쟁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편전쟁은 1840년부터 1842년까지 일어났던 전쟁이 되겠습니다. 이 아편전쟁이 일어났던 중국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한반도부터 그리고요. 요동반도, 산둥반도, 제주도가 있고요. 대만이 있고요. 이렇게 이 정도만 그리겠습니다. 이 아편전쟁을 한 문장으로 요약하자면 무역 적자에 시달리던 영국이 청나라에 아편을 팔았고 이를 막으려던 청나라와 충돌한 전쟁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 배경을 보면 18, 19세기에 영국은 이 청나라로부터 차, 여기서부터 하겠습니다. 차, 비단, 도자기 등을 막대한 은을 주고 수입을 하게 됩니다. 그 결과 막대한 무역 적자에 시달리게 되었고요. 이 무역 적자를 해소하기 위해서 그 당시 영국의 식민지였던 인도에서 생산한 아편을 청나라에 밀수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아편을 청나라에 공급을 하게 되고요. 이에 따라서 청나라에는 아편 중독자가 급증을 하게 되었고 청나라 사회가 붕괴될 조짐이 보였습니다. 당연히 청나라 정부에서는 아편 단속을 강화했고요. 영국에서는 자유무역을 침해했다라는 명분으로 무력을 개입하게 됩니다. 이에 따라서 아편 전쟁이 발발하게 됩니다. 전쟁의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사실 그 당시 영국과 청나라의 국력의 차이는 굉장히 컸습니다. 영국에는 최신 증기선과 근대식 대포가 있었지만 청나라는 구식 범선, 바람의 힘을 이용하는 범선, 구식 무기뿐이었습니다. 이에 따라서 영국군은 여기 홍콩이 있고요. 홍콩 인근에 광저우가 있습니다. 여기에 유명한 상하이가 있고요. 영국군은 광저우와 상하이 인근까지 진격을 하게 되고 영국군의 승리로 끝나게 됩니다. 즉, 두 국가 간의 기술 격차가 전쟁의 승패를 좌우했습니다. 전쟁이 끝났으니 이제 전쟁에 대해서 이제 배상 절차가 있겠죠. 1842년에 여기 상하이 인근의 난징이라는 곳에서 난징 조약을 체결하게 되는데 그 결과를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영토 상실입니다.
청나라 영토인 홍콩에 있는 홍콩섬을 영국에 할양하게 됩니다. 할양은 넘겨줬다는 의미입니다. 참고로 이 홍콩은 이때부터 시작해서 1997년 영국이 중국에 반환할 때까지 영국의 지배를 받게 됩니다. 두 번째는 막대한 배상금입니다. 약 2100만 달러, 2100만 은달러입니다. 2100만 은달러를 청나라는 영국에 배상을 하게 됩니다. 세 번째는 개항이죠. 강제적으로 항구를 개방하게 됩니다. 그 5개 항구는 여기는 상하이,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상하이 남쪽에 있는 닝보, 여기 있는 푸저우, 이쪽에 쓸게요. 푸저우, 샤먼, 광저우, 이렇게 해서 총 5개, 상하이, 닝보, 푸저우, 샤먼, 광저우 5개 항구를 개방하게 됩니다. 이는 외국 상인들이 자유롭게 무역을 하고 거주할 수 있게 되었고요. 경제 주도권의 상실로 이어지게 됩니다. 네 번째는 <clears throat> 관세입니다. 관세 주도권이 상실입니다. 관세는 그 나라 청나라 정부가 관세를 정할 수 있지만 이 조약의 결과에 따라서 관세를 영국과 협의 후 결정하게 되었고요. 이는 경제 주권의 붕괴로 이어지게 됩니다. 자, 마지막 다섯 번째는 치외법권입니다. 청나라 내에서 청나라 법을 어긴 범죄자는 당연히 청나라 법을 적용받아야 되지만 영국인이 청나라 내에서 범죄를 저질러도 청나라 법이 적용되지 않고요. 영국 영사의 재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불평등 조약이 체결이 되었습니다. 이 아편전쟁을 요약을 하자면 청나라에서는 땅 잃고 돈 뺏기고 문 강제로 열고요. 그 다음에 법, 경제, 주권을 내준 전쟁이었다라고 정리하겠습니다. 여기까지 공부하겠습니다.